얘가 x에 대한 1차 방정식이기 때문에요. 해는 뭐가 해가 되겠어요?
A가 아니라 X.
예? 그쵸. X가 해가 되겠죠. 근데 그 x값이 어떤 값이 돼야 된대요? 자, 연, 수가 돼야 된대요.
수,
자, 그러면 일단 이 1차 방정식을 분배 법칙을 통해서 식을 풀어봅시다. 얘 분배하면 얼마예요?
20 빼기 8x A
20 마이너스 8x는 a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8x를 이쪽 양수가 되게 일단 이쪽으로 옮겨볼게요. 그리고 얘가 8x가 되고 20에 a를 이항하니까 뭐가 되죠? 마이너스 a가 되죠. 그쵸? 그러면 내가 x값을 구하고 싶으면 양변을 얼마로 나눠줍니까? 8로 나누죠. 그래서 얘를 8로 나누면 x가 되고요. 얘 8로 나누면 8분의 20 마이너스 a가 됩니다. 이것도 녹화됐나? 어쩔 수 없다. 자, 근데 이 x값이 뭐가 된대요? 자, 연, 수. 지금 분모가 8이고 분자는 20-a란 말이야. 근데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8분의 20-a가 자연수가 되려면 이 분자는 뭐가 돼야 될까?
8, 아니면
8의 배수. 8의 배수 8의 배수.
그렇지. 20-a는 8의 배수가 돼야 돼요. 그래서 8분의 8 약분해서 1이죠. 8분의 16 약분해서 2가 되죠. 그래서 20-a는 8의 배수가 돼야 되는데 가장 작은 8의 배수 뭐예요? 8. 그러면 20 빼기 a가 8이니까 a 값은 얼마죠? 12가 되겠죠. 그 다음 20-a가 8의 배수 두 번째 뭐 있어요? 16이죠. a는 뭐가 되죠? 4죠. 20-a 8의 배수 8, 3은 24. a 값 뭐죠? 얼마요?
A는
마이너스 4죠.
자연수니까.
그쵸. 여기서 a는 자연수라고 했습니다. 그럼 뭐 만들까요?
12와
그쵸. A 값은 4와 12가 되고요. 여기서 뭘 구하라고 그랬어요? 자연수의 합을 구하래요. 그러니까 4 더하기 12 하니까 얼마 되겠어요? 16이 되겠죠.